네, 오늘 저는 창조후 처음 축복 그런 제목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자, 축복에는 법칙이 있습니다. 축복에 또 원리가 있습니다. 또 이 축복에는 하나님의 거룩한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원리를 잘 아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내 노력으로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고 내 열심을 다해서 아무리 해도 하나님의 복이 우리 가운데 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아, 깊은 산속 외진 곳에 아들 삼형제를 둔 가정이 있었습니다. 이 가정의 세 아들들은 장성해서 모두 다 다 먼 바다를 향해 나가는 오대양 육대주를 누비는 일 등 항해사가 된 것입니다. 그 마을 목사님은 산속에서 태어나고 자란 아이들이 어떻게 모두 다 다 일 등 항해사가 됐을까 대단히 궁금해했습니다. 그러던 차에 마침 그 가정을 방문하게 됐죠. 심방을 하게 된 것입니다. 아, 그런데 그 집 벽에 붙어있는 그림을 보니까 힘차게 키를 잡은 채 배가 나아가는 방향을 응시해서 서 있는 늠름하고 멋있는 항해사의 그림, 오래된 그림, 빛바랜 그림이 벽에 붙어 있었습니다. 자, 목사님은 그제서야 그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꿈은 항해사가 되는 것이었고, 깊은 산골이라고 할지라도 그 그림을 바라보면서 항해사가 되는 꿈을 꾼 것이죠. 삼형제는 모두 다, 다 오대양 육대도 누비는 일 등 항해사가 된 것입니다. 자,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생각하고 어떤 마음을 품고 어떤 말을 하느냐, 이건 너무 중요한 것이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늘의 뭇별을 바라보면서 꿈을 꿉니다. 그리고 결국은 믿음의 조상이 되죠. 자, 신년벽두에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느냐, 어떤 마음을 먹느냐, 어떤 말을 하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예배하고 기도하고 축복하고, 이것은 씨앗을 심는 일이죠. 그래서 이 새벽 부흥회가 아주 중요하다. 아, 주제가 너는 복이 될지라, 모두 다, 다 복에 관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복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기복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복을 받아야 복을 유통하고 나누고 그 지경이 넓어져서 행복해지기 때문에 그렇죠.
자, 오늘 이 본문 속에는 놀라운 진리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이 절 하나님이 그들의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창세기 일 장 이십이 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여러분, 여기에는 놀라운 비밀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이 비밀입니다. 창조의 원리에는 축복의 법칙이 숨겨져 있다 하는 것입니다. 창조의 원리에는 축복의 법칙이 숨겨져 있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그 속에는 축복의 법칙이 숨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실 때 그 속에는 축복의 법칙을 숨겨놓으셨습니다. 자, 복을 주셔서 창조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이 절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해라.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번성하라. 그랬습니다. 자, 사람을 축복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살고 있는 환경도 축복하고 시간도 축복했다 하는 거예요. 아, 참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이 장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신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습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비롯해서 사람의 주변의 환경, 특별히 시간까지도 축복하셨다는 거예요. 시간까지도. 그래서 여러분, 아브라함을 부를 때도 맨 먼저의 첫 번의 이야기가 복입니다. 이삭을 불렀을 때도 첫 번의 이야기가 복입니다. 야곱도 마찬가지 첫 번 부를 때 다 복이에요. 그러니까 창조의 원리엔 뭐가 담겨져 있느냐? 축복의 법칙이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담겨져 있는 축복의 법칙이 있다고 하는 이 사실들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법칙은 축복해야 복의 기적이 나타나는 법칙입니다. 축복해야 돼요. 축복을 해야 복이 내게 임하는 기적, 이것이 바로 법칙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축복하셨고 그대로 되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환경을 축복하셨고 그대로 됐고, 하나님이 시간을 축복하셨고 그대로 됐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축복하셨고 그대로 됐다 그래요. 그러니까 축복하면 어때요? 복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축복의 말씀에는 축복의 위력이 있기 때문에 축복의 말씀은 어떻게 될까? 살아있죠. 그 축복의 말씀은 운동력이 있습니다. 입에서 터져나가는 이야기에는 엄청난 위력이 있는 거예요. 엄청난 위력. 사람들은 이것을 잘 모릅니다. 내 감정대로 말을 그냥 내뱉죠. 그것이 얼마나 독이 되고, 그것이 얼마나 해가 되고, 그것이 얼마나 복이 된다고 하는 계산을 하지 않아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지 모릅니다. 가장 피해자, 가장 수혜자는 누굴까? 바로 나입니다. 자, 이웃을 향해서 축복의 이야기를 합니다. 가장 수혜자는 바로 나예요. 내가 복을 받으니까요. 이웃을 향해 나쁜 얘기를 막 쏟아내요. 피해자가 바로 나 자신이 된다는 것을 까맣게 모르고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창조에 담겨져 있는 축복의 원리고 법칙이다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 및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따라하세요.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좌우의 날선 칼과 같아요. 예리한 거예요. 그래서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듣고 자라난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 아멘, 맞습니다. 그 말은 저도 동의합니다. 이런 사람과 세상 잡다한 이야기 듣고 이 자라는 사람은 완전 다른 거죠. 완전히. 축복의 말씀은 살아있다. 역사는 운동력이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축복해야 복의 기적이 나타난다. 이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요. 축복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져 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언제나 언제나 전도하러 여러 믿지 않는 사람들의 마을에 갈 때 어떻게 말했느냐? 축복하라고 말합니다. 평안을 빌라고 말해요.
마태복음 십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약 합당치 아니면 그 평안이, 따라하세요. 그 평안이 너희에게로 돌아올 것이니라. 무슨 말인지 알죠, 여러분? 자, 아무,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동네, 만나지 않는 사람들에게 평안함을 빌라는 거예요. 그 평안을 그 사람들이 받아들이면 좋지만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평안은 전부 다, 다 내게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내게로. 놀라운 얘기예요, 이게. 전부 다 내게로. 자, 하나님은 자신을 피조물들이 축복하는 것을 가장 기뻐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시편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뭘까? 송축입니다. 송축이라는 뜻이 뭐예요? blessing이에요. blessing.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뭐예요? 축복하라는 거예요. 피조물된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축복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명령해요. 여호와를 축복하라는 거예요. 여호와를. blessing하라. 축복이란 뭡니까? 경사스러움을 찬양하고 송축이라고 하는 것은 축하하는 것이잖아요. 원망 불평을 그치고 감사의 언어와 축복으로 계속해서 내 입에서 그런 언어들이 오게 하라. 그리고 하나님을 어때요? 축복하라는 거예요. 송축하라는 거예요. 가장 기뻐하는 찬양이에요. 가장 기뻐하는 찬양. 감사의 언어, 축복의 말을 쓰면 하나님의 그 놀라운 복의 기적이 말을 쓰면 쓸수록 내게로 돌아온다. 내게로. 내게로. 자, 마지막 세 번째 이야기. 세 번째 이야기는 뭘까? 하나님은 축복의 통로가 있을 때 복을 주신다는 원리입니다. 하나님은 축복의 통로가 있을 때 복을 주는 거예요. 교회라고 하는 축복의 통로가 있어야 대한민국이 복을 받고, 제가 여러분에게 축복을 해야 여러분이 복을 받고, 장로님이 여러분 축복을 해야 여러분이 복을 받고, 다 축복의 통로가 있어야 되는 거. 통로. 이 통로가 없이는 복이 내게 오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원리입니다. 이 원리.
자, 시편 백삼십삼 편 이 절부터 삼 절에 보니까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그랬습니다. 자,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 그랬습니다. 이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은 여기에 나오는 이 머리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서 흘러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이 옷깃이라고 하는 것을 교회라고 봤습니다. 교회. 헐몬의 이슬이, 헐몬의 이슬이 뭘까? 이게 은혜와 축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통해서 결국 헐몬에 있을 은혜와 축복이 성도들에게 흘러 흘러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은 이 축복의 통로가 있을 때 우리에게 복을 내리는데 그 축복의 통로가 과연 어떤 곳, 누구일까 하는 거예요. 바로 이런, 자, 이런 것이 축복의 통로입니다. 그 하나가 뭘까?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교회, 교회의 축복을 통해서 복을 주신다 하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골로새서 이 장 구 절에 보니까 그 안에 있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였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다 그랬어요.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을 충만케 하는 자의 충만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충만이 뭐예요? 가득 차서 넘쳐 흐르는 거예요. Fullness 그랬어요. 가득 차고 넘치는 거예요. 교회는 어떤 곳일까? 모자라고 부족하고 아프고 상처 있는 사람들, 고통받는 사람들, 이런 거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이런 사람들이 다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다 충만해지고 복을 받고 그런 통로로 교회를 하나님이 사용하신다 하는 거예요. 또 하나, 어떤 통로를 사용하느냐? 하나님이 세우신 사자를 통해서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에 보니까 아론의 축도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제사장에게 명령하셨어요. 백성들을 위해서 축복하라 하는 거예요. 축복하라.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 어떻게 돼 있을까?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목회자의 축도를 통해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 절에 보니까 이건 뭘까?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축도예요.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손을 들어 축복했다는 거예요. 아론이라는 제사장이 어때요? 축복했다는 거예요. 교회가 어때요? 축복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통로, 이런 통로가 있어야 복을 받게 되는 원리입니다. 자, 여러분 예배의 모든 순서를 한번 보세요. 예배 드리는 순서는 하늘로 올라가는 순서가 있고 하늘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순서가 있어요. 그러니까 올라가고 내려오고가 교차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오늘 오장로님 기도를 잘하셨는데 기도는 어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면 올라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늘 또 봉헌하잖아요. 봉헌 헌금도 올라가는 거예요. 찬송도 어때요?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위에서 내려오는 것이 있습니다. 위에서 내려오는 게 뭐예요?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 설교, 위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축도 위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이 교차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 위에서 응답을 받고 내려와요. 올라가고 내려오고 올라가고 내려오고가 반복인 거죠. 반복. 이게 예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세우신 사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언제나 통로로 삼으세요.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예배도. 예배가 없는데 어떻게 진정한 축복을 받아요? 못 받습니다. 잠깐 받아도 그것은 오래가지 않는 거예요. 이런 원리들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다. 또 하나, 하나님은 믿는 자를 통해서, 믿는 자, 이 믿는 자가 통로가 돼서 복을 받게 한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아는 아, 우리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너를 축복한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는 아브라함이에요. 원래 이 본문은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자 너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나 하신지라. 이 너라는 단어에다가 여러분의 이름을 넣으면 명확해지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믿는 자, 그 믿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아, 결국은 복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삼 장 칠 절에 보니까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아 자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랬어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다 어떤 사람일까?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서 복이 흘러가잖아요. 믿는 사람들, 오늘 우리가 바로 그런 통로가 돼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아주 중요한 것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뭘까요? 결론은 이거예요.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들, 마음에 들지 않는 환경. 자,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과 마음에 들지 않는 환경조차도 축복을 하라는 거예요. 축복을. 미워하는 사람을 용서하고 축복해야 합니다. 정말 내가 좀 용납이 잘 안 되는 이런 사람들을 바라보고 축복해야 돼요. 축복하고 환경도 축복해야 된다. 왜 그랬을까? 성경 말씀을 보다 보니까 정말 기가 막힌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잠언 십일 장 십일 절인데요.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따라하세요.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예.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그랬습니다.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해서 진흥하는 거예요. 잘 되는 거예요. 누군가는 정직한 자가 축복을 했기 때문에 어때요? 도시가 잘 되는 거예요. 마을이 잘 되는 거예요. 근데 누가 자꾸 악한 얘기를 하게 되면 어때요? 무너져 내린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국가, 도시, 동네, 환경 모든 것을 축복할 때, 우리가 축복할 때 어떻게 되나? 흥한 것입니다. 번성하는 거예요. 제가 요즘 이어령 교수님 얘기를 자주 하는데 이어령 교수님이 이런 재미난 얘기를 했어요. 어떻게 한국이 발전했을까? 흥했을까? 진흥했을까? 한국이 이렇게 발전한 이유가 있다 그래요. 그 이유가 뭐냐? 그러면 아주 옛날 가난했던 때 겨울에 아이들이 이렇게 막 코가 질질질 흘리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엄마가 그런다는 거예요. 이렇게 손수건 이런 거 대고 뭐라고 그러죠? <laughs> 흥해! 흥! 그래서 흥했다는 거예요.
학자다운 그런 견해였는데요. 참 성경도 마찬가지. 콧물 질질질 흘리는 아이한테 야, 흥해. 코풀 때 흥하라고. 흥! 그래서 흥했다는 거예요. 참 의미 있는 얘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마음에 들지 않는 환경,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을 끝까지 축복하라. 그럼 어떻게 돼요? 내가 복을 받는 거예요. 내가. 그분도 잘 되지만 결국은 최고의 소외자가 바로 나죠. 나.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도 우리가 받아야 되는 저주를 다 받았어요. 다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어떻게 돼요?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 흘러나가로 가셨다 하는 거죠. 자, 이 갈라디아서 삼 장을 읽다 보면 가슴이 뛰는 구절들이 참 많아요. 예수님이 다 저주를 가져가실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복을 우리에게 다 주셨고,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거기에 플러스 하나 더 줬어요. 그게 뭘까요? 성령의 충만과 성령의 권능과 성령의 은사와 이 성령의 능력을 우리 가운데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저주에서 축복으로 바꿔주신 예수 그리스도, 결국은 축복해야 복이 임하는 것이다. 축복해야 기적이 임하는 것이다. 축복해야 하나님의 약속이, 그 축복 속에는 이미 복이 탑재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환경을 축복하라, 시간을 축복하라, 주변의 사람들을 축복하라, 특별히 마음에 잘 안 들어도 축복하라. 위대하신 하나님의 위대한 창조적인 부요가 결국 나타나게 될 것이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생육 번성 충만 그랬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대로 이 생육 번성 충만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복을 가리킵니다. 아브라함의 복. 그 다음 다스리고 통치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는 이 복은 바로 다윗의 복이죠. 다윗의 복. 그래서 이 복, 생육 번성 충만 다스리고 통치하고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는 이 놀라운 창조의 첫 번째 주신 이 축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되게 되는데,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다 그랬습니다. 이 복음은 놀라운 것입니다. 이 아, 아브라함의 복, 영어로는 sonship이라고 하고, 다윗의 복, kingship, sonship과 kingship의 축복을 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 그랬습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완전한 복을 받고 반드시 축복을 받게 되는 그런 귀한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